있으시죠? 네.
어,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전 노래를 듣는데 사실 축가로 굉장히 많이 불리는 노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멜로망스 분들의 노래가.
네.
저는 결혼식을 다시 하고 싶다.
<laughs> 이제 올해 얼마 안 됐잖아.
<laughs> 제가 결혼한 지 육 개월밖에 안 됐는데 아, 이 노래를 내 결혼식에 틀었었어야 됐는데 약간 아쉬움이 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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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주년 때 하시는 걸로.
일 주년 때 아니면 십 주년 리마인드 웨딩 때 기약해보면서 네, 저희가 이제 성탄절을 앞두고 이렇게 무대를 꾸며봤는데요.
네, 좋습니다. 네. 네. 네.
목사님께서 또 이번 성탄절에 품고 계신 소망이 또 있으시다고 들었어요.
네. 참 작년 올해 전쟁 소식 또 싸움에 대한 소식이 너무 많아서 제가 간절한 이번 크리스마스 성탄절에 소망이 있다면 세상의 모든 전쟁이 좀 그치고 또 우리 안 나라 안에서도 다툼과 싸움이 멈추고 평화가 이루어지면 우리가 성경 말씀처럼 하늘의 영광 땅에는 평화가 이 성탄절의 메시지인데 꼭 이루어졌으면 하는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네. 아, 네. 맞습니다. 음. 네. 아, 너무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혹시 보라 씨도 소망 있어요?
저도 목사님과 조금 비슷한 결의 소망인데 참 올해 다사다난했어요.
네.
네, 정말 시끄럽고 그리고 더군다나 경기도 안 좋았고 정말 많은 분들께서 조금 어려움을 많이 겪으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조금 많이 회복이 되고 정말 모든 사람들이 해피하게 웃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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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각자 소망이 있으시죠?
네.
네, 이렇게 이쪽 함성해 주시면 고맙고요. 네.
지금 이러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너무, 너무 춥지만 힘을 내보고요.
<laughs>
아, 여러분들이 또 소망을 가지고 계신 거 하나하나 우리 노래에 담아서 여러분들도 소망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여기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요. 끝까지 자리 지켜주셔서 저희 성탄트리 정말 멋있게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성탄트리 점등까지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공이오 대한민국 성탄축제 성탄트리 점등식 이제 일부 순서가 음악회가 이제 거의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데요. 근데 저희가 이제 일부 순서가 끝나면 이제 트리 점등식을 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저희가 오늘 모인 건 음악회도 좋지만 점등식을 <laughs> 함께 참여해서 카운트다운을 하고 점등식을 우리가 진행하려고 하는데 꼭 끝까지 남으셔서 저희가 모든 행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쵸. <laughs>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무대 위에 멋진 남성분들이 서 계세요.
네, 맞습니다. 네.
이분들 때문에 더욱 무대가 뜨거워지는 것 같은데요.
네.
다음 무대 저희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맑은 바이올린 선율과 섬세한 보컬, 그리고 따뜻한 감성으로 듣는 이들의 마음까지 단숨에 사로잡은 밴드죠.
네.
누군지 아시겠나요? 네. 루시!
아, 저는 손을 흔들길래 절 보고 흔드는 줄.
마음이 설렜는데요. 네, 요즘 축제 섭외 영순위라고 합니다.
네, 정말 바쁜 분들이에요.
아, 정말 루시 밴드, 아, 정말로 화려한 플레잉 퍼포먼스가 있고요.
네.
또 특유의 정말 청아한 사운드, 또 유니크한 음색으로 단시간 내 K밴드의 가장 선두주자로 떠올랐는데요. 이 시간 루시의 무대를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디 너의 맘에 하얗게 내린 눈꽃이 차갑게 얼지 않기를. 너라면 이런 날 기다릴 수 있을까? 저 달이 떨어져도 난 아직까지 그대로 이런 내 막다른 길이라고 또 혼자서 넘어져 울어도 난 그대에게 조금 더 멋있는 사람이 돼주고 싶었는데
눈부셔 햇살을 닮아 환하게 웃어주는 너.
난 만화 속의 주인공처럼 내겐 두 손에 비가 가르는 나에게 여러 개 힘은 없지만 그래 너의 곁에서 주인공이 된 것 같아. 너에게 세상을 줄게.
나라면 이런 나를 사랑해줄 수 있을까? 어디로 가는지도 나는 아직 모르는데.
그대는 왜 없다가 간다가 제멋대로인 날 떠나지 않고 그 자리에 아직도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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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눈부셔 빛나는 그대와 달이 저무는 하루.
난 만화 속의 주인공처럼 내겐 두 손에 비하늘을 가르는 나에게 없지만 그래 너의 곁에서 주인공이 된 것 같아. 너의 세상을 줄게. 감사합니다.
아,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루시입니다.
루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아, 자, 잠시만요.
여러분들 추우시죠? 네. 저희도 춥네요. 근데 추워도 또 저희가 열심히 해가지고 여러분들 안 춥게 따뜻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도 좀 뛰다 보면은 금방 안 추워질 거예요.
네. 그죠?
그럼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굉장히 또 따뜻하고 훈훈하기 때문에 또 쉽지 않고요. 저희 첫 번째로 들려드렸던 곡 히어로라는 곡 들려드렸고, 저희 또 이렇게 어, 행복한 성탄의 밤, 예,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맞죠?
저희 성탄트리 점등식 두 번째 곡 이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가볼까요? 가시죠.
맞죠?
조용하게 번지는 햇살, 쉽게 다가와주는 바람, 너의 눈길을 데려갔고 헝클어지는 듯한 내 맘, 너의 목소린 날 보지 않아. 왠지 넌 날 바라봐도 날 들려서도 날 말하진 않아. 또다시 난 널 불러보면 사랑은 어쩌고 넌 거기 있어. 오늘도 나만 여기 있어. 잔뜩 신이 나 있는 눈빛, 간지럽히는 웃음소리, 쓸데없는 불안함일까 분명 함께인 것만 같은데 걷다 보니 숨이 차는 김에 날이 더운 김에 나도 좀 봐줄래. 새입밖에 없는 김에 날 부르면 내 내가 찾아줄게. 날 향한 눈도 빛내줘. 왠지 난 날 바라봐도 날 들여서도 날 말하진 않아. 또다시 난 널 불러보면 사랑은 어쩌고 넌 거기 있어. 오늘도 난 여기 있어. 넌 내게 눈 한 번을 맞추더라는데 널 맘속에 들어가겠네. 자리가 없어 보여. 어쩌면 난 속이 좁아서 널 사랑해서 숨길 수 없어. 어쩌면 난 날 생각하며 사랑을 이대로 난 여기 있어. 언제나 날 해주고 있어. 매일이 와도 난 여기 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저희 노래 괜찮나요? 네, 듣고 계신 곡은 사랑은 어쩌고라는 저희 최근에 새로 발매한 곡이었고요.
맞습니다.
네, 저희는 이렇게 어, 사랑에 대한, 연인 간의 사랑뿐만이 아니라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랑에 대한 그 중요성과 마음을 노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건 어, 오늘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사랑에 대해서 노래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고요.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공이오 대한민국 성탄축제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루시도 기억해 주시고 어, 남은 연말 매일매일이 성탄절 같이 행복한 기억 가득하신 저녁 되시길 바라면서 마지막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루시였습니다.
혹시 일어나시면 안 되죠? 일어나도 돼요? 일어날래요?
일어나서 뛰자. 너무 춥다.
뛰면 진짜 안 추워. 나 조금 뛰니까 안 춥더라고.
아이고.
아니 근데 진짜 너 예쁘다니까 새벽을 깨우는 너란 햇살 같아. 아니 근데 진짜 너만 모르나 봐. 온 세상이 널 사랑하고 있는 걸. 그렇게 말하지 말아줘. 부끄러운 건지 대체 자꾸 어디가 없나. 우울한 날 너를 생각하면 괜히 웃음이 나. 오늘 할 수 있을 것 같아. 바보 같아. 아니 근데 진짜 너 예쁘다니까. 새벽을 깨우는 너만 햇살 같아. 아니 근데 진짜로 너만 모르나 봐. 온 세상이 널 사랑하고 있는 걸. 아니 근데 진짜 정말 기분이 나서 세상이 까매질 시간조차 없는 걸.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진짜로. 야! 눈이 꽃밭에 가지 않았음에 헷갈릴 것 같아. 뭐가 너인지 알 수 없잖아. 바보 같아. 아니 근데 진짜 너 예쁘다니까. 새벽을 깨우는 너만 햇살 같아. 아니 근데 진짜로 너만 모르나 봐. 온 세상이 널 사랑하고 있는 걸. 한번 더. 정말 기분이 나서 세상이 까매질 시간조차 없는 걸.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진짜로. 바이올린.
계속 말했는데 내 말은 너만 얘기는 걸까? 근데 진짜 이런 거야.
그래 그래 아니 근데 정말 사랑인가 봐. 어딜 가도 내 눈으로 나는 너만 보이는 걸. 아니 그래 아니 그래 진짜로 바보 같아.
아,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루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콘서트 계획 있으신가요? 어.
마이크 꺼버렸네. 갖다 인터뷰를 하시죠. 네.
혹시 콘서트 계획 있으신가요?
저희 아이고 저희가 저번 주에 딱 콘서트를 마치고
아?
네.
아,
저희가 이제 예 하고
아, 지금 근데 아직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지금 하고 계세요?
있고요. 네. 아, 그렇죠, 그렇, 아 그렇죠, 그렇죠. 부산 콘서트가 앞에 있으니까요.
그리고 저희 내년에
네.
네.
공연 콘서트 한 번 더 해요.
아, 여러분 내년에 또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다들 놀러 오세요.
다들 놀러 와주세요.
네, 꼭, 꼭 내년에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도 갈게요.
<laughs>
어, 오세요.
아 너무 좋죠.
네.
네.
열심히 하고 있겠습니다.
예.
아, 정말 너무 너무 뜨겁다 못해 이게 계절이 바뀌었어요.
아, 네. 추웠었는데, 아, 일어나서 이렇게 뛰니까 열기가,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여름이 됐습니다. 아, 와, 이렇게 뜨거운 이제 반응일 줄 몰랐는데, 어, 저는 바이올린이 저렇게 멋있는 악기인 줄 몰랐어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 밴드하고 바이올린이 이렇게 잘 어울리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러니까요. 저희 첫째 오빠가 어릴 때 바이올린을 했었어요.
네. 아, 진짜요?
근데 저희 오빠가 할 때는 좀 꼴보기 싫었는데, <laughs> 그러니까 누가 듣느냐에 따라서 이게 악기 맛이 이렇게 딱 살아나는 것 같아요.
그럼요. 누구의 손에 들리냐에 따라 아, 모든 게 다 달라진다는 생각이 들고요.
맞습니다.
이공이오 대한민국 성탄축제 성탄트리 점등식 일부 순서는 루시의 공.